반비례라는 것이 있습니다. 반비례는 두 변수 x와 y 사이에 x의 값이 2배, 3배, 4배 이렇게 될 때 이번에 y의 값은 2분의 1배, 3분의 1배, 4분의 1배 이렇게 되는 관계, 이것을 반비례 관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y는 x에 반비례한다 이렇게 말하죠. 반비례한다. 그럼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도 좌표 평면에 그려볼까요? 반비례 관계 y는 x분의 4를 좌표 평면에 그려보겠습니다. 자, y는 x분의 4를 먼저 표에 나타내 보겠습니다. X가 1일 때 y는 얼마죠? X가 1일 때 y는 4죠. X가 2일 때 y는 2죠. X가 4일 때 y는 4분의 4니까 1이죠. X가 4일 때 y는 1입니다. X가 마이너스 1일 때 y는 마이너스 4, x가 마이너스 2일 때 y는 마이너스 2, x가 마이너스 4일 때 y는 마이너스 1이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1, 4, 2, 2, 4, 1을 지나는 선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점을 한번 찍어 볼까요? 여기를 1이라고 하죠. 자, 그럼 1,4니까 하나 여기죠. 1,4, 2,2 여기죠. 4,1, 3, 4, 4,1 여기 있군요. 여기를 지납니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는 여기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는 여기고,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은 여기군요. 여기 사이사이에도 수많은 x값들을 찾아내서 점을 찍어주면 이 사이에 촘촘히 찍히게 됩니다. 이쪽에만 몇 개 더 찍어볼까요? X가 1.5면 y는 얼마쯤 되죠? X가 1.5면 y는 2.7쯤 됩니다. 1.5면 y는 2.7 이 정도쯤 되겠군요. 그럼 x가 2.7이면 y는 1.5쯤 되죠. X가 2.7이면 y는 1.5 이 정도쯤. 이게 하나의 곡선에 가까워졌죠. 이렇게 해서 정비례 그래프를 그릴 때처럼 점을 더 촘촘히 찍으면 이 사이의 점들이 이어져서 이런 곡선이 생깁니다. 더 가서는 이렇게 되죠. 이렇게 점점 X축, Y축에 다가가는 선이 생깁니다. 바로 이걸 그럼 부드럽게 이으면 Y는 X분의 4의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이쪽도 부드럽게 이어볼까요? 이런 모양이 됩니다. 바로 이 그래프가 y는 x분의 4입니다. 그럼 y는 마이너스 x분의 4도 그려보고 싶죠. 이 앞에 계수가 플러스 마이너스로 차이가 나는 것 뿐입니다. 이 점을 찍어볼까요? 마이너스 x분의 4. X가 1이면 y는 마이너스 4, 1, 마이너스 4를 지나고 x가 2면 y는 마이너스 2, 2면 마이너스 2, x가 4면 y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죠. X가 그럼 마이너스 1이면 y는 4, x가 마이너스 2면 y는 2, 마이너스 2면 y는 2, x가 마이너스 4면 y는 1이죠. 지금 이 그래프하고 모양이 좀 반대? 여기는 1, 4분면과 3, 4분면을 지나지만 여기는 2, 4분면과 4, 4분면을 지나는 그림이 되죠. 그럼 그려보겠습니다. 이 세 점을 부드럽게 이으면 비슷하게 됩니다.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이으면 y는 마이너스 x분의 4의 그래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y는 x분의 얼마에서 분자에 있는 숫자가 양수면 바로 1, 4분면과 3, 4분면을 지나는 이런 곡선이 되고, y는 x분의 얼마에서 분자가 음수면 이렇게 2, 4분면과 4, 4분면을 지나는 곡선이 됩니다. 이것이 반비례 그래프입니다. 잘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여러분, 오늘 배운 정비례 그래프와 반비례 그래프에서 아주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식이 중요할까요? 다 중요하죠. 하지만 그래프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프 그리기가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교과서나 문제집을 풀면서 그래프를 안 그리고 바로 외운 대로 어떤 답을 구하거나 이런 일이 많을 텐데, 그렇게 하면 헛수고를 한 셈이 됩니다. 모든 문제를 다 그래프를 떠올려서 풀고 웬만하면 그래프를 이렇게 모는 종이에 꼼꼼하게 정성스럽게 그려보세요. 결코 시간 낭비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정성 들여 그래프를 그리는 동안에 아주 강한 기억이 여러분 몸에 새겨지는 겁니다. 몇 문제를 풀지 않아도 이 기억은 평생 갈 수도 있습니다. 반드시 그래프를 꼼꼼하게 그리면서 문제를 푸세요. 이 뒤에 만난 수많은 그래프 단원에서도 항상 그래프가 가장 중요하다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 그래프가 중심이고 여기에 딸려있는 식은 보조일 뿐입니다. 식이 중심이 결코 아니에요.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그래프를 보면서 우리는 뭔가를 생각하고 해결할 수 있는 겁니다.